안녕하십니까. <laughs> 지금은 막 방학식을 끝내고 종업식 끝내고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 방학입니다. 학교 교사들에게 가장 큰 복이죠. 방학입니다. 우리 학교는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딱 종업식, 졸업식 다 하고 내년 삼월 이일 날 개학을 하죠. 물론 그 가운데 며칠은 학교를 와야 되겠지만, 오늘 제가 졸업식하고 종업식 하면서 고마웠던, 우리 학교에 있었던 고마웠던 일이 두 개가 있네요. 첫 번째 하나는 어느 부모님이 학교 교감쌤 앞으로 손편지를 보내오셨어요. 손편지를. 아침에 교무회의할 때 오늘 교감쌤이 잠깐 이렇게 다 함께 읽어주셨는데, 그게 이제 교감쌤 개인적으로 온 게 아니고 학교쌤들에게 그냥 보내신 편지인데, 요즘 손편지가 흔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또박또박 쓰신 손편지에다가 정말 어려운 때 이렇게 쌤들에게 수고에 감사한다, 뭐 그런 마음들이, 그러니까 마음이 고스란히 담긴, 그러니까 몇 쌤들은 그걸 들으시고 막 마음이 그 뭉클? 뭉클? 예. 냉정하게 말하면 교사들은 학교에 교사를 하는 게 직업이죠. 차갑게 말하면 아니 당신들 뭐 월급 받고 하는 일인데 뭘 알 수 있냐? 예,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제 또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잖아요. 감사할 줄 알고 고마울 줄 알고 그걸 서로서로 이제 표현할 줄 알면 그 이상의 뭔가 있잖아요. 그게 뭐 정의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사랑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하여튼 사람 사는 맛이 그런 것 같아요. 당연한 건데 그래도 말 한마디 하면 그 말 때문에 어떤 사람은 희망을 얻고 그런 거죠. 예. 또 하나는 어, 이건 대박인데, 대박이에요. 대박인데. <laughs> 제일고등학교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늘 그 방탄 뷔가 뜹니다. 뷔, 뷔. 뷔라는 친구가 그 비산동에서 자랐고, 초등학교도, 유치원 초등학교도 거기 나왔고, 중학교를 창녕 쪽에서 다니다가 고등학교 때 다시 와서 대구제일고등학교 일 학년 그때 벌써 이제 어떤 연습생처럼 이렇게 뭐랍니까, 연예인을 준비하고 있어서 그 학교 다니면서 계속 이제 서울에 어떤 그 연습을 하러 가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서 일 학년까지 하고 이 학년 때 전학 갔죠. 어마어마하게 성공했잖아요. 지금 전 세계가 다 방탄에 대해서 막 올해는, 특히 올해는 어마어마하게 성공했는데, 그 십이월 삼십일 어제가 그 뷔의 생일이라네요. 그래서 하루 전인 십이월 이십구일 날부터 대구 그 시내 동성로 한가운데 뭐 대형 전광판에 뷔님의 생일을 축하드린다고 막 그런 광고도 뜨고 했다는데, 참 감동스러운 건 방탄 팬클럽에서 제일고등학교로, 그러니까 뷔의 생일을 맞이해서 팬클럽에서 대구제일고등학교 쪽으로 기부금 이게 일종의 뭐 장학금처럼 그걸 보내왔대요. 제가 액수는 얼마인지 모릅니다. 잠깐 있다가 일 년 다니다가 전학 갔는데, 그래서 고등학교 삼 년 세월 중에서 일 년만 우리 학교 다녔고 나머지 이 년은 이제 서울 쪽에 다녔잖아요. 근데 참, 오, 귀해요. 요즘 팬클럽이 단순하게 막 연예인을 추앙하고 막 좋아하고 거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그들끼리 어떤 뭐 선한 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데는 뭐 그 스타 이름으로 나무를 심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하여튼 팬클럽에서 뷔 생일 맞아서 뷔가 일 년 동안 다녔던 대구제일고등학교에다가 액수는 얼마인지 알고 싶은데, 하여튼 어우 고맙죠. 내가, 내가 꿈꾸는, 물론 팬, 팬클럽에서 그럴 수는 없겠지만 꿈꾸는 건 언젠가 한번 뷔가 직접 졸업은 안 했지만 그래도 몸담아 다녔던 고향 동네고 후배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뭐 우리 제일고등학교 애들한테 좀 이렇게 격려사 같은 거 해주면 좋겠는데, 뭐 기회가 되겠죠 언젠가. 해, 해보랍니다 한번. 그래서 하여튼 감사한 일이고, 오늘 졸업식 하면서 교장 선생님께서 학교장 회고사 하는데, 우리 보통의 교장 선생님 이렇게 한마디 하면 되게 목사님 설교와 더불어서 교장 선생님의 어떤 그 뭐라 그러니까 후, 훈화 말씀은 대표적으로 지겹다 뭐 이런 대명사잖아요. 예, 마지막으로 끝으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뭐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우리 교장선생님 회고사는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내가 마치고도 교장선생님 보고 인사를 드렸죠. 오, 오늘 진짜로 명문이라고 하신 말씀 중 기억나는 게, 어쩌면 원래 고삼들 졸업하는 애들이 너무너무 좀 불행한 세대잖아. 하필이면 우리 때에 어, 얘들은 뭐 십사 년도에 세월호 때문에 또 뭐 이렇게 저렇게 했고, 하여튼 어, 피해를 마, 자기, 자기 나름대로 피해를 많이 본 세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 실제로. 그랬는데 어떻게 해석하냐니까, 어차피 우리 사회가 앞으로 이렇게 어, 변해가야 될 새로운 시대가 그쪽 가는 거는 뻔한 사실인데, 여러분들이 앞당겨서 제일 먼저 미래를 선체험한 첫 세대가 될 거다. 어차피 겪어야 될 시대인데 여러분들이 일 세대로 먼저 겪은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오, 이게 해석의 차이죠. 어, 같은 상황이지만 어떻게 그 상황을 해석하고 이해하느냐에 따른 건데, 하여튼 제가, 음, 저도 목사지만 훈화 말씀할 때 잘 세게 들으려고 그러지만 잘 안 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굉장히 마음에 에, 와닿았습니다. 와닿았고 하여튼 좋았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해가 저물어 이제 열두 시가 좀 지났으니까 이제 채 올해가 열두 시간도 안 남았는데 다들 고생하셨고, 뭐 개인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아이고 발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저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수고하셨고, 내년에 좀 더 수고해야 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함께 좀 헤쳐나가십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